우리 함께 주님 찬양합니다. 찬송가 383장으로 주님께 찬양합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살쪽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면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도 기쁨과 감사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 산을 향해 눈을 돌아봤을 때 하나님이 안 계시고 나를 도우는 이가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곤고하고 비참하겠습니까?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바라볼 때 그곳에 계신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의 여호와 하나님, 나의 아빠가 되신 하나님을 마주칠 수 있는, 마주대할 수 있는 은총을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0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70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아멘. 오늘 시는 어제 또 그제 한 3일 동안 읽었던 시편 69편에 있는 말씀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시편 69편을 요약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는 것처럼 그 있는 중심만 모아서 하나님께 고백하고 찬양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렇죠. 뭐 가끔 베스트셀러 중에 좋은 책이 있으면 그곳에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 그 중요한 부분과 함께 또 다른 교재 또는 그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책들이 요약본으로, 단행본으로 문고판처럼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 걸 비슷하게 오늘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시인의 상태는 어떻겠습니까? 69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웅덩이와 또 구덩이와 진창 속에, 그리고 큰 물이 나를 삼키고 있는, 사람들이 미워하고 조롱하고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바로 이 시인의 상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시를 다윗은 기념식에서 이렇게 부르고 있죠. 기념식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의 기억과 추억이 가장 강렬할 때는 내 힘으로 우리가 전혀 경험할 수 없었던 어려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더 기억하고 그때 찾아오신 하나님을 기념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념식에서 이것을 같이 불렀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시인은 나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아신다라고 여기고 건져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이 더디지 않도록 다음에는 속히 나를 도우소서라고 말합니다.
건지다라고 하는 이 나찰이라는 히브리어는 빼내다, 끌어내다, 그리고 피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건져주셔야 합니다. 하나님 나를 이 구덩이에서 꺼내주시고 건져주셔야 합니다. 그럴 수 있는 분입니다 라고 믿기에 이 시인은 기도하고 있는 거죠. 왜 제가 다윗이라고 말하지 않고 시인이라고 말할까요? 우리 모두가 다 시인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시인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월트 브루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마침내 시인이 온다라고 하는 책에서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제대로 찬양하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토로하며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하고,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이 시인이어야 하지 않겠나라고 질문하면서 우리를 이 시편의 세계에 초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건져 주십시오. 시인은 한 번 더 주님께 나아가 깊이 외칩니다. 속히 서둘르십시오. 급히 해주십시오. 신속하게 해주십시오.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도와 건져주시고 나를 도와 살려주십시오. 인내하기가 어렵습니다. 주님이 더디시면 나는 더 괴롭습니다. 주님 빨리 와주십시오. 지금 이 시인은 자기의 영혼을 찾는 자들에게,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절입니다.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주십시오. 여기 이제 영혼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단어 중에 하나는 네페시라는 단어입니다. 물론 이게 영혼도 되지만 때로는 목숨도 되고요. 때로는 마음, 또 숨, 또 때로는 향기, 냄새 등이라는 단어로도 쓰입니다. 이것은 영혼 뭐 이렇게도 있지만 나의 목숨, 나의 생명. 그래서 나의 생명을 찾는 이들, 요구하고 요청하고 그것을 뺏으려고 원하는 이들, 나의 생명을 원하는 이들, 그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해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치는 부끄러워하는 거고 또 낙담하고 실망하는 거죠. 무안도 뭐 비슷한 뜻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얼굴이 불그락불그락 하는 거죠. 그러니까 창피한 일을 경험하는 겁니다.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빨리 와서 나 좀 건져주시고, 나를 조롱하는 이들, 나를 희화하는 이들, 나를 우습게 생각하는 이들, 나를 세상에 있는 허접 쓰레기처럼 여기는 사람들을, 그렇게 비웃고 조롱하는 사람들 역전을 좀 시켜주십시오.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 내가 지금 상해 있고 찢겨 있고 맞아서 정말 힘든 상황인데 그것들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라고 원하고 좋아하고 그것 때문에 행복한 이들 뒤로 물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모, 창피, 모욕, 책망, 비난 등의 뜻으로 쓰이는 칼람이라는 히브리어인데 그들을 책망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모욕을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신은 언제나 하나님께 정직해야 합니다. 정직하고 솔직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들고 하나님, 저는 저들이 저랬으면 좋겠습니다. 분노를 저들에게 쏟아붓지 않고 이 시인은 하나님께 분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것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왜일까? 하나님의 공평하심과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선악과를 내가 따먹지 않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런 모습이 참 찌질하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으나 전혀 그렇지 않은 것은 이 원수와 나를 조롱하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께 고백하는 이 시는 그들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면서 그들에 대한 심판, 보복을 내가 직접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시인의 신앙 고백과도 맞닿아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울며 자신의 모습을 토로합니다. 아하, 아하, 이것은 다른 사람이 당하는 수치를 기뻐하고 조롱할 때 쓰는 전형적인 표현인데요. 저 봐라, 그럴 줄 알았다. 그렇지, 그렇고 말고 라고 하면서 마치 이 시대에 욥처럼 살고 있는 나를, 우리를 조롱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자기의 수치를 보면서 뒤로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시인은 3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부끄럽게 치욕 가운데, 수치 가운데 있게 해주십시오. 되돌아가게 해주십시오. 뒤로 물러나 되돌아서 나를 떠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자, 이런 시인의 고백은 결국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으며 하나님의 보복과 하나님의 심판, 내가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아주 강렬한 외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를 찾는 모든 자들. 그렇습니다. 나의 아픔과 쓰라림, 또 나를 둘러싼 원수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들은 주를 찾아야만 합니다. 여기 찾다라고 하는 바카시라는 히브리어가 2절에 있는 나의 영혼을 찾는 그 자들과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찾는, 내 목숨을 찾고 내 영혼을 빼앗고 내 안에 있는 생기를 앗아가려고 찾아온 이들, 그들을 향해 대적하지 말고 주 여호와를 찾아라 라고 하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힘듦과 힘겨운 이 인생살이에서 하나님을 찾습니까? 아니면 그들에게 대적합니까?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 찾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찾는 이들에게 주시는 4절의 기쁨은 이렇습니다. 주를 찾으면 주님 때문에 행복한 겁니다. 주님을 찾기 때문에 주님으로 인해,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찾는 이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지금 앞에 있는 문제를 찾는 이들, 문제의 답을 찾는 이들이 아니라 지금 주님께 나와 주님을 향해 요구하고 요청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4절에 이어서 또 말합니다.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주의 구원은 계속해서 나오는 단어이며 제가 반복해서 그 뜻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슈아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는 안전합니다. 주님의 구원을 말할 때도 씁니다. 주님의 도움과 또 주님의 복지, 또 주님께서 주신 승리와 승전가 등에서 이 예슈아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승리하였기 때문에, 주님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그것이 구원이 되어 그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 즉 주님을 찾는 사람들은 주님의 구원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구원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구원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는 복이 있기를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주를 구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뭐라고 찬양합니까? 하나님은 항상 말하기를 위대하다, 위대하다, 위대하시다라고 찬양합니다. 이 위대하다라는 단어가 재밌습니다. 이 위대하다라는 단어에 가장 많이 쓰이는 어원적인 뜻은 히브리어 까달인데 함께 묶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묶다, 묶여지다라는 겁니다. 저는 주님의 구원을 이 시인은 함께 묶는 것으로 이해한 게 아닌가, 너무나 좋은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끈 떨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것처럼 여겨져 있는 상황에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구원이 우리로 주님을 다시 묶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 위대하다고 찬양하게 됩니다. 그분을 본 거죠. 그래서 여기에 주님께 좋은 평가를 드리다, 찬양을 올려드리다, 주님은 크다, 위대하다, 견고하다, 웅장하다라는 뜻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 가달은 하나님 위대하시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주님의 구원을 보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특별히 수능시험을 내일 보는 모든 형제자매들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를, 도와주시기를, 승리하게 하시기를, 안전하게 하시기를, 그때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정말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높고 하나님을 나는 찬양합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인은 말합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여전히 나는 연약하고 여전히 나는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가난과 궁핍 같은 단어의 뜻을 다른 말로 반복한 겁니다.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억눌려 있습니다. 나는 고통 가운데 가난합니다. 나는 억압받고 궁핍합니다. 주님, 내게 오십시오. 속히 임하여 주십시오. 주는 나의 도움이십니다. 주님이 나를 돕지 않으면 누가 나를 돕겠습니까? 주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주님이 아니면 누가 나를 이해하겠습니까? 그 어떤 것도 내게 도움이 되지도 이해할 수도 나를 받아줄 수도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도움입니다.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시는 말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건지시는 그분, 나를 구출하고 평안하게 부드럽게 평탄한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시인은 지금 주님이 뒤에 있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그래서 이 지체하다라는 말이 하르라는 히브리어인데 뒤에, 뒤떨어지다, 머물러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 주님이 뒤에 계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앞에 보이지 않는 거야. 주님이 내 등 뒤에서 숨바꼭질하고 있는 것처럼 여겨지나 봅니다. 주님, 속히 오십시오. 내게 내려와 주십시오. 임하여 주시고 주님의 도움과 주님의 구원을 내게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짧은 시지만 강렬하죠. 짧은 시지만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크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고백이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수능시험을 보는 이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어린이교회와 청소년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린이 청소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깊이 만나 이런 찬양의 고백을 하기를 소망해 봅니다. 어린이교회 선생님들과 청소년교회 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어린이교회 청소년교회에 부흥이 있도록 정말 많은 아이들이 다음 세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우리 교회에 모여들기를 다시 한번 소망해 봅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도해 주십시오. 내일 수능시험을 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우리 김기중 청년과 형성현, 김현정 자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년을 준비하면서 보는 거지만 시온 형제도 봅니다. 시온이를 위해서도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기도합니다. 오늘 이제 마지막 성지순례 마지막 날을 보내게 되는 우리 이용재 장로님과 이은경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목회를 준비하고 있는 우리 전현수 목사님에서도 시간을 내어 꼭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 선교 예배 하나님을 찬양하는 찾는 마음으로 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져주시고 속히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외면하지 말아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등 뒤에 있지 말아주십시오. 하나님 밖에 소망이 없는 이들이 있습니다. 돈도 없어 부유함으로 어떻게 할 수 없고, 힘이 없어 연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지혜가 없어 미련하여 어떻게 길을 찾지 못하는, 그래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들에게 참 하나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길이 없는 이들에게 길잡이가 되어 주시고, 어두워서 길을 찾지 못하는 이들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무서워서 한 걸음도 나가지 못하는 이들을 위한 가이드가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고백하며 나의 도움, 나의 구원 되시는 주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